요즘 성장 호르몬 주사가 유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린 아이들도 많이 맞고 이제 또 아이 부모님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셔서 이제 사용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. 근데 이게 키라는 게 예측의 영역이지 않습니까? 이게 검사를 해서 몇 센치 클 거다, 어디까지 클 거다, 이런 얘기인데 그게 다 예측이잖아요. 미래 가서 본 게 아니니까 그냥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제가 아는 지인은 중학교 때 중1, 중2까지도 키가 제일 작아서 제일 앞에 있었는데 어떤 방학 기간에 뭐를 그 분유 종류의 어떤 먹는 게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그냥 끊임없이 계속 먹고 방학 기간에 그냥 이거를 달고 살았대요. 그래서 한 번에 20cm가 컸다고 <laughs> 하더라고요. 아니, 잠시만요. 20cm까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굉장히 아무튼 너무 많이 커서 진짜 맨 뒷줄에 서게 됐대요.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도 그럼 키 작은 아이, 다른 아이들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클까요? 그건 아니겠죠. 그거는 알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. 그래서 키를 예측을 할 수 있지만 정말 그거를 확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예상인 거예요. 근데 이 아이들에게 주입하는 거는 이거는 확실한 물질이잖아요. 확실한 화학 물질이에요. 그러니까 물론 성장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물질이고 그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얼마나 증명이 되었냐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? 근데 또 이게 성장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성장을 빨리 시켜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 성장도 성장이 중단되는 것도 기간이 빨라지지 않을까요? 그러면은 성장을 하려고 좋은 의미에서 이거를 맞는 게 이 물질이 몸 안에서 어떻게 작용할지 100% 모르는 상황에서 성장도 성장이 이제 멈추는 것도 앞당기게 되면은 이게 정말 아이를 위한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왜냐면은 이 물질은 확실한 거잖아요. 이 확실하고 이게 성장 외에 이 아이의 신체에 어떻게 작용을 할지 모르는데 100% 모르지 않습니까? 이런 얘기도 있어요. 그 하면은 뭐 암 발생률을 높인다 뭐 그런 얘기가 예전에 있었는데 그게 알 수 없는 영역이죠. 그러니까 모든 것은 완벽하게 스스로 확신을 하고 아이도 확신하고 부모님도 확신해서 정말 결정을 내리지 않는 한 나중에 어떤 결과물을 받아들이든 그거를 온전히 아이와 부모님이 감당해야 될 부분이잖아요. 그러면 이게 굉장히 어떤 큰 대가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너무 안일하게 그냥 키를 성장시킬 수 있다라는 것 하나만으로 이렇게 유행이 되고 또 많은 아이들이 이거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맞아가면서 이렇게 일상에 지장을 주는 게 정말 아이를 위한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게다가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의 어떤 그 외모에 관한 이 관심과 타인에 대한 평가 이런 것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문화 자체가 좀 더 개선이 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정말 키가 다 전 국민적으로 큰 국가들 보면요. 뭐 동유럽이나 북유럽 이런 데 보면은 막 여자가 막 평균 170 되는 것 같고 남자가 뭐 평균 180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게 관점의 차이거든요. 이게 작다 크다가 이 몇 센치일 수도 있고 뭐 10cm 이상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거긴 한데 결국은 그 어떤 거에 너무 막 관심이 너무 과다하게 많아서 이렇게 어떤 삶에 너무 영향력을 많이 미치게 되면 결국 이 모든 사람들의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뭐 누가 더 뭐 얼마나 더 크고 뭐 누가 얼마나 더 작고 이래서 그 사람의 본질이 변하는 거 아니거든요. 이건 그냥 단순한 외적인 하나의 요소인 거고 이런 사람이 있고 저런 사람이 있는 건데 이거를 막 우월의 영역으로 또 이거를 끌고 가니까 이게 막 뭔가 이게 뭐 이렇지 않으면은 더 뭐 못난 것 같고 이러면은 뭐 더 우월한 사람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사회가 그런 잣대를 들이대면은 이거는 이런 형상이 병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다 평균적으로 너무 외모도 다 너무 잘 스스로를 잘 가꾸고 표현하고 또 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나고 한데 막 너무 그 막 다들 기준이 너무 다 높아요. 다 막 무슨 연예인처럼 되어야 되는 것처럼 막 연예인 모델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뭔가 우리나라는 그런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그냥 다들 너무 그냥 좋은 상황인데 스스로를 올가매고 있다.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. 근데 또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거를 자신이 어떤 뭐 어떤 우월감에 심취해서 타인을 무시하고 낮추는 그런 발언이나 말을 서슴없이 할 때도 있어요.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이런 현상을 만들어내는데 또 하나의 일조를 하겠죠. 그래서 이거는 인식의 영역이기도 하고 관점의 인식이기도 하고 문화의 영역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이게 완전히 일반인이 이 물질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지 않는 한 이걸로 얼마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며 그 이후에 어떻게 아이의 신체에 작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얼마나 알 수 있을 것이며 그 이후에 만약에 예상치 못한 작용에 대한 것에 대한 책임은 그거를 뭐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거에 대한 고려가 이제 충분한지에 대해서 이제 의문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한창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미 충분히 공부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리고 뭐 다양하게 지금 공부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런 뭐 외모나 키 정말 다양한 거에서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게 아이들 정신 건강에 좋지는 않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도 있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